안녕하십니까. 정도교정학 김지훈입니다. 어, 오늘 라이브 설명회를 하는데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시간 이십 분 정도인데 이십 분 동안 어, 교정직 공무원이 어떤 직업이고 또 선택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되고 또 어떻게 그 학습을 진행해야 되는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설명을 어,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 보면은 우리가 그 수험생분들 중에 상당수가 어떤 사람들은 참 공부를 잘한다. 네, 있어요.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어, 분명 있습니다. 잘한다라는 의미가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암기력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뛰어나다, 뭐 이런 경우거든요. 사실 교정직 합격자들 중에서 어, 암기력이 뛰어나서 합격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 내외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다수는 노력에 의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아이들, 어, 어, 저희 집에 아이들 가르칠 때도 어, 공부는 잘하는 게 아니라 열심히 하는 거다. 그래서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지 않는 뭐 그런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교정직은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꼭 합격하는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마인드를 일단 좀, 어, 바꾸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떤 직렬을 선택을 했잖아요. 뭐 교정직이면 교정직, 보호직이면 보호직, 어, 이렇게 공안 관련된, 어, 직렬을 선택을 함에 있어서 뭐 본인 어떤 적성이라든지 또 성적도 안 볼 수 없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보고 난 다음에 목표를 설정을 했으면은 바로 추진을 해야 됩니다. 막연하게 내가 어떤 교정직 공무원이 돼야 되겠다, 보호직 공무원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다가는 남들은 앞서가죠. 그래서 어, 목표를 어, 설정을 해놓으면 일단 어, 공부를 함에 있어서 방해가 되는 요인들이 있죠. 뭐 휴대폰이라든지 뭐 지인들, 친구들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주변 정리를 해놓고 어, 바로 어, 실행에 옮기는 게, 어, 가장 기본적인 마인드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 그래서 이제 효과적인 공부 방법은, 음, 일단은 어, 교정학이라는 과목 자체가 아마 처, 처음 듣는 분들이 많고 생소합니다. 그래서, 어, 범죄인을 그 구금하는 그런 시설에서, 어, 범죄인을 관리하고 단순히 어떤 보안 업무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상담이나, 어, 교육, 뭐 심리치료 이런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는, 어, 직업이거든요. 그래서, 음, 그런 것들에 대한 학습을 단순히 독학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은데, 어, 다소 조금, 음, delay가 되겠죠. 뭐 점수도 그렇게 높지 않, 않고. 그래서 이왕이면, 어, 강의를 통해서 어느 정도 기본 정리를 하시라고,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 네이버에 정도교정학 카페가 있거든요. 그 카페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을 해옵니다. 지금 기본 강의가 있고 심화 강의가 있는데, 어, 지금쯤 공부를 시작하게 되면 기본 강의하고 심화 강의하면은 좀, 어, 시간이 부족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음, 물론 심화의, 심화 강의에서도 기본 강의 내용을 언급을 하긴 합니다. 근데 강의 수가 일단 부담스럽죠. 한 칠십 강 이상이 되고 기본 강의는 오십 강 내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음, 아직은 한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남아있죠. 여러분들 시, 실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그러면 기본을 먼저 보시고 가볍게 어, 한번 보시고 그런 다음에 어, 심화반으로 이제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학원이나 온라인 사이트에 아마 커리큘럼이 잘 돼 있을 겁니다. 그 순서대로 제가 강의를 진행하고 또 촬영도 하고 있으니까 어, 순서대로 따라만 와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교정직을 공부함에 있어서 교정학 때문에 떨어진 사람은 없어요. 다 영어나 국어 때문에 떨어지는 거니까 어, 그 커리큘럼대로 따라오시고 남은 시간에는 어, 영어나 국어에 시간을 할애하는 뭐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기본서를 최소 그 뭐 여러분 합격한 선배들 얘기를 들어보면 많이 공부하신 분들은 한 오 회독 이상 했다. 뭐 오 회독 또 막 더 심하신 분들은 십 회독 이상 했다라고 하는데 뭐 그 정도까지 하면 좋긴 하겠지만 최소 사 회독 정도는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뭐 기본 강의할 때 이제 일 회독 일단 하잖아요. 그래서 한 두 바퀴 돌리고 그다음에 심화 한 두 바퀴 정도 돌리고 나면은 어 조금 더 어 기, 어떤 그 전체적인 맥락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부터 외우려고 하면 절대 안 돼요. 어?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어, 처음에는 어, 숲을 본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는 나무를 본다. 음? 어, 그 다음에 열매를 본다. 이런 단계적으로 어, 나아가는 어, 그런 학습이 어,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기출 문제를 통해서 어, 시험 문제 패턴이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를 파악하고 또 학습의 방향이 결정이 되거든요. 기출 문제를 공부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연도별로 모의고사식으로 여러분들이 실제 풀어보고 어, 내가 점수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파악하는 어, 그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단원별로 그 정해진 모의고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책이 다 나와요. 기출 문제집은 어, 시월 달에 칠 급 국가직 시험이 끝나고 나면은 바로 그 시월 말쯤에 이제 문제집이 출간이 될 예정이고, 어, 단원별로 되어 있는 것은 객관식 교정학이라고 따로 있거든요. 객관식 형사정책 교정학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취향에 맞게끔 하는데 음, 둘 다 방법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연도별로 되어 있는 것은 모의고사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점수를 어느 정도 좀 가늠할 수 있는 그런 어, 잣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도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일월 달에 이제 객관식 교정학으로 수업을 진행할 때 그때는 어, 국가직 시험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기출 문제를 통해서 또 이제 몰랐던 문제들도 이제 섭렵하게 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거든요. 자, 여하튼 어, 기출 문제는 그 다음 단계로 가시고, 성격이 급해서 기본서 한 두 번 보고 바로 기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효과 별로 없습니다. 어차피 다시 기본서 보게 되어 있거든요. 자, 어, 아무튼 이제 이해된 내용과 정리된 문제를 이제 반복적으로 푸는 거는 뭐 어떤 과목이든 어, 마찬가지라는 것. 자, 그 다음 단계로 보면은 어, 시험제도 변경에 따른 뭐 학습 전략의 어떤 변화라고 하는 건데, 뭐 이 내용은 굳이 뭐, 어, 따로 뭐 읽어보실 뭐 시간이 되신 분들은 읽어보겠지만, 어, 가장 기본적인 건 이겁니다. 선택 과목 제도 하에서는 국어, 영어, 한국사의 비중이 아주 높았죠. 그래서 국어, 영어, 한국사의 점수가 낮게 되면은 아무리 그 교정학이나 형사소송법 점수가 높다 하더라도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합격이 좀 어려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 선택 과목이 아니라 필수 과목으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어, 영어가 만약에 오십 점이다. 그럼 교정학 한 구십 점, 구십오 점 맞으면은 영어에서 부족한 부분을 교정학이나 형사소송법 등으로 충분히 어, 채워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암기 과목을 위주로 이제 공부를 하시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교정직의 커트라인이 그다지 높지는 않거든요. 어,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는 과락이 우리가 거의 지금 적게는 사십에서 많게는 육십 퍼센트 정도 영어 과락입니다. 우리 교정직 그 지원자들이 어, 일 년에 약 칠천 명 정도 되거든요. 여성분이 한, 어, 천오백에서 이천 명 가까이, 남성이 오천에서 육천 명 사이 정도가 되는데 그중에서 사십 퍼센트, 많게는 거의 절반 이상이 영어 과락 때문에 어, 아예 그 뭐 다음 단계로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영어나, 어, 국어 이런 거에 대한 학습은 꾸준히, 어, 해야 됩니다. 하기 싫어도, 어, 꾸준히 하다 보면, 어, 적정선의 점수를, 어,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너무 높은 어떤 목표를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영어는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십 점 정도, 여성분들은 한 육십 점 정도 이 정도 목표를 세우고, 어, 어, 국어 같은 경우는 한 남성 칠십, 뭐 여성분들은 한 팔십 점 정도, 한국사는 좀 더 맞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한국사는 팔십, 구십 이 정도고, 형소법이나 교정학 같은 경우는 거의 구십, 구십오가 나옵니다. 음, 제가 하는 커리큘럼대로 따라오면은, 어, 구십, 구십오는 어, 무난히 맞고 좀 운 좋으면 백 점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암기 과목에 교정직은 특히 그래요. 커트라인이 낮기 때문에 암기 과목에만 여러분들이 좀 고득점을 맞아도 합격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고, 음, 학원에서 운영되는 어떤 프로그램이기도 하지만은 저는 항상 이렇게 네 단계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라고 하거든요. 일 단계는 이제 기본 강의가, 어, 당연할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일 단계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기출 문제로 가고, 그 다음에 뭐 전범위 이제 그 모의고사식인데, 사실 이 단계 때가 저는 이제 일월 달에 이제 그 개강이 됩니다. 그래서, 어, 작년하고 좀 달리 올해는 어, 두 권의 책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될 텐데, 필단야 핵심 요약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집하고, 어, 요약집 한 파트 정리하고 기출 관련 문제 풀어보고 단원별로, 그다음에, 어, 단원별로 예상 문제 몇 문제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 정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되는 거고요. 어, 삼 단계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실제 이제 시험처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 오엠알 카드에 이제 그 마킹을 하면서, 어, 십오 회 모의고사를, 어, 치르게 됩니다. 아마 내년 삼월쯤에 그 수업을 진행할 텐데 총 오 회로 진행이 되죠. 그래서, 어, 한 회당 그 삼 회분의 모의고사를, 어, 실전처럼 프린트로 이제 푸는, 푸는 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 마지막 사 단계는 이제 뭐 시험 보기 일주일 전에 지금까지 가장 많이 그 시험 지문에 나왔던 지문들을 어, 지문들을 모아 모아서 교정학은 한 삼백 문항, 뭐 형사정책은 한 이백오십 문항 정도 해가지고 오엑스로 해서 하루 동안 오전 오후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 정도까지 하시면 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올해 시험 같은 경우는 어, 운이 좋았죠. 마지막 그 오엑스 그것만 제대로 했어도 뭐 팔십오에 구십오 정도는 무난히 어, 맞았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이십 문제 중에서 그 마지막 오엑스가 거의 칠, 팔십 퍼센트 이상 시험에 나온 거죠. 그 지문이 똑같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마지막에 어, 연습을 하는 그게 사 단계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뭐 교도관의 어떤 그 직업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범죄자들을 구금셀에 가둬서 여러분들이 관리, 일종의 어떤 관리 어, 업무를 어, 수행하고 또 선생님의 역할도 하기도 하고, 아무튼 어, 교정 교화를 통한 사회 복귀라는 그런 교정의 어떤 그 거대한 어떤 목표를 달성하는데 어, 일 등 공신이 바로 어, 여러분들이거든요. 알겠죠? 자, 아무튼 그래서 교도관의 의의와 역할에 대해서 이제 그 정도로 보-, 가볍게 보고 넘어갈게요. 시간 관계상. 자, 음, 교정의 이념도 이제 비슷한 얘기죠. 결국 이제 구금시설에 갇혀진 범죄자들에 대해서 어, 교정교화의 업무를 주된 임무로 하고 있다. 이를 통해서 결국은 사회가 안전해지고, 어, 안전해지고 또 범죄인의 개선을 통한 어떤 그 뭐 사회 안전망 확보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거고요. 넘어갑니다. 자, 이거는 그 영국의 교도관이라는 그런 책자에서 제가 발췌를 한 건데, 어, 일반적인 교도관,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교도관의 어떤 그, 어, 업무와 그리고 어, 이상적인 어떤 교도관 상이 나오는데, 일반적인 교도관은 뭐, 뭐 뻔한 얘기들이고, 어, 이상적인 교도관 이 부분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혹시 이걸 캡처를 할 수 있으면 면접 때 나는 앞으로 어떤 교도관이 되고 싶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부분을 얘기를 하면, 어, 상당히 그 플러스 점수가 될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뭐 어떤 교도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지금, 음, 써봤고요. 원래 이게 한 시간 수업을 하는 내용인데 이십 분 안에 끝내라고 하니까 좀 쭉쭉쭉 나갑니다. 자, 교도관의 역할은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음, 여러분들이 이제 교도관에 입직이 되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처음부터 야간 근무를 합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보거든요. 예, 야간 근무해요. 한 일 년 정도는 어, 보안과 소속으로 들어가서 어, 야간 근무를 주 사부제로 어, 시행을 합니다. 그다음에 일 년 정도가 지나고 나면은 이제 여러분들마다 전공이 있잖아요. 뭐 교육학이 있다, 뭐 심리학이 있다, 뭐 사회학이 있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전공이 있으면은 그쪽 부서로 또 배치가 되기도 하고, 일근이죠. 그거는 이제 주 오 일 근무를 하게 되는데, 주 오 일 근무하고 야간 근무는 어, 사람마다 이제 그 차이점이 있긴 하지만 만족도가, 그래서 주 오 일 근무는 월급은 적더라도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게 좋겠다 이러신 분들이 좋아하고, 야간 근무는 어, 나는 월급이 좀 많은 게 좋겠다. 그래서 연봉 차이가 조금 어, 나긴 합니다. 자, 여튼 뭐 교도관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봤고, 근무처는 이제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어, 교도소와 구치소에서 구금하는데, 뭐 교도소라는 곳은 자유형을 집행하는 시설이고, 구치소는 이제 미결 수용자를 수용하는 시설이라는 것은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어, 이런 질문도 가끔 던집니다. 교정본부나 지방교정청에서 근무하고 싶은데요. 어떤 요건이 필요합니까?
구급으로 들어가서 그 교정본부나 지방교정청에서 근무하는 건 쉽지가 않아요. 거의 다 칠 급 공채 출신자들이 어, 그쪽으로 갑니다. 그럼 왜 거기에서 근무하는 게 좋으냐? 우리가 승진 제도가 금평, 그 근무평가 점수가 있고 금평이 있고 시험이 있거든요. 근데 금평이 거의 칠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교정본부나 지방교정청에서 근무하게 되면은 약간 플러스 점수, 어, 플러스 점수를 받기 때문에, 어, 일선 기관에서 일하는 직원들보다 승진이 조금 빨리 돼요. 뭐 그런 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어, 아무튼 그 가급적이면 구급보다는 매년 삼사십 명씩 뽑는 칠 급 시험을 한 번쯤 고-, 고민을 해보시라는 거죠. 더 높은 곳을, 어, 가기 위해서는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어, 드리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뭐 정원은 참고로 보시고 지금 현재 우리 그 교정직 공무원 정원이 만 육천오백 명 정도인데, 음, 좀 부족하죠. 아직은 사실 이게 그 이 전 정권에서, 그러니까 전 정권에서는 한 이만 명까지, 어, 늘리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음, 공무원이 지금 줄이는 추세잖아요. 지금 현 정권은 공무원을 줄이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도 교정직이나 보호직, 어, 이런 직렬은 못 줄일 거예요. 직원들이 열, 이, 뭐 상당히 좀 부족한 실정이거든요. 물론 이제 교정직보다 더 심각한 곳이 보호관찰입니다. 그래서 보호직 공무원이 좀 심각한 부분인데 많이 뽑질 않죠. 음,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좀 안타깝긴 한데 여하튼 수용자들을 관리하는 어떤 인원은 약, 어, 지금, 어, 일일 평균 오만 사천여 명 정도가 되고요. 미결수와 그 수용자의 비율은 칠 대 삼 정도의 비율이 됩니다. 그래서, 어, 나는 교도소에서 근무하고 싶다. 약간 정적인 성격, 조용한 성격이신 분들은 교도소가 맞고, 나는 좀, 어, 개방형이다, 외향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 그러면 구치소가 맞아요. 구치소는 상당히 그, 어, 토, 어, 뭐라 그럴까요? 뭐 법정에도 자주 나가야 되고 검찰 조사를 받으러 자주 나가야 되고 민원인들이 자주 들락날락거리기 때문에 민원인들도 많이 상대하고 그래서 바빠요, 일이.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선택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어, 뭐 직제는 뭐 음, 전국에 우리 그 교정시설이 총 오십사 개가 있어요. 민영교도소까지 하나 합치면 오십오 개 정도의 시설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어, 가끔 이제 이걸 물어봐요. 음, 제 집이 서울인데, 어, 서울 쪽에서 근무를 하고 싶습니다. 예, 가능해요. 가능한데 다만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첫 발령을 내릴 때 그 뭐라 그럴까요? 이제 지원을 하잖아요. 어, 수월구치소가 만약에 티오가 세 명이다. 근데 그 티오를 잘 알려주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연수원에서 교육을 받고 있을 때 그냥 넌지시 총무과에다가 전화를 해서 사실은 제가 연수원에 있는 그 교육생인데, 음, 부탁드릴 말씀이 있다. 그래서 티오가 몇 명인지 거기서 근무하고 싶은데 티오를 좀 알고 싶다. 한 명인데 지원하면 안 되겠지. 그죠? 물론 내가 점수가 탁월하면 지원해도 돼요. 근데 그 기준이 뭐냐면, 어, 들어갈 때 여러분들 그 시험 성적 있잖아요. 시험 성적하고 연수원 성적. 그래서 시험 성적이 육십 퍼센트, 연수원 성적이 사십 퍼센트예요. 그걸 반영해서 만약에 티오가 한 명인데 다섯 명이 지원했다. 그럼 네 명은 떨어지겠죠. 그게 성적 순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남자분들 같은 떨어, 남자가, 그러니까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떨어지면 약간 좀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어요. 멀리 가게 되죠.
뭐 여자분들은 그래봤자 청주인데, 청주인데 어, 남자분들은 좀 멀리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눈치 작전을 잘 하셔야 돼요. 어, 친하게 지내시는 여러분들 뭐 연수원 가면 이제 사람들 많이 있겠죠. 서로 이제 조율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음, 음, 어디 쪽에 지원을, 지원을 할 거니까 좀 지원하지 말아달라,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든지 나중에 그럴 기회는 충분히 생깁니다. 자, 채용과 관련해서는 뭐 어, 오 급 사무관 승진, 그러니까 오 급 사무관 그 행정고시가 있는데 많이 뽑진 않아요. 그래서 뭐 보통 매년 뽑진 않고 경년제로 두 명 정도씩 채용을 하고, 그래서 추천하고 싶지 않는 거고, 어, 칠 급은 매년 뭐 한 삼십 명, 최소 삼십 명에서 많게는 오십 명까지 어, 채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성분들한테 좋은 게 칠 급이거든요. 왜 칠 급이 좋냐면 남녀 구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삼십 명 중에서 열두 명까지 합격하는 걸 봤거든요. 여성분이. 그래서 남녀 구분이 없다는 데서 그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구 급은 다 알고 계시죠. 구 급 채용 시험은 있는데 이 승진 관련해서는 그 팔 급은 심사 승진만 가능해요. 심사나 근속 승진만 가능하고 칠 급, 육 급, 오 급은 시험과 심사가 병행이 됩니다. 자, 여튼 그래서 여러분들 승진 시험과 승진 시험하고 어, 법무연수원에서 이제 성적을 좀 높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공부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교정관계 법령이에요. 이 교정관계 법령을 해놓으면 음, 국가직 시험 볼 때도 도움이 되고, 또 연수원에서 시험 볼 때도 도움이 되고, 나중에 여러분들 승진 시험 볼 때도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교정관계 법령은 꼭 한번 어, 검토, 어, 생각을 해보시고요. 뭐 경쟁률이 나오는데 높진 않죠. 음, 올해 이제 그 구-, 국가직 기준을 보니까 칠십사 점이 남자 커트라인이었고, 어, 여성은 이제 팔십 점인데 육 대 일의 경쟁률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실질적인 경쟁률, 영어 과락 다 빼고 나면은 삼 대 일 정도밖에 안 되지 않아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한 칠 대 일 정도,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 아직까지는, 어, 시험 제도가 바뀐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원자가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점수를 딱 보는 순간 지원자가 내년에 늘어나겠죠. 음, 빨리 이제 취업하고 싶은 어떤 생각에, 어, 충분히 늘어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성분들은 항상 일정한 것 같아요. 여성분들은 어, 아무튼 어, 이 채용 인원이 내년에도 그대로 이어지느냐 이어, 이런 것에 대한 질문이 많은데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올해보다는 적지만 예년에 비하면 많이 뽑는다고 얘기해요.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자, 아무튼 희망을 가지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 경력 채용 시험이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잠시 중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임상심리사, 뭐 간호사, 음? 어, 직업상담사라든지 사회복지사라든지 또 단일 그 무도로 사 단 이상의 자격증이 있는 사람들을 특별 채용을 해요. 그래서 시험 과목은 뭐 무도, 무도 시험 같은 경우는 형사소송법과 교정학 딱 두 개밖에 안 봐요. 그리고 뭐 간호사는 간호학이나 교정학개론 이런 식으로 어, 보게 되는데 형사정책은 보지 않아요. 교정학만 시험을 보게 됩니다. 자, 여튼 뭐 지금은 시행하지 않기 때문에 뭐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은 다시 이제 시행을 할 것 같은데 이런 자격증이 혹시 있는 분들은 참고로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교도관의 보수와 관련해서 보는데 이제 근무 체계는 사부제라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일일야비, 일일야비비. 그래서 두 번째 야근하면 이틀을 쉬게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튼 뭐 근무 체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봉 관련해서는 어, 국가직 공무원 중에서 가장 많이 줘요. 별정, 그러니까 특별 직렬인 어, 소방하고 경찰을 뺀 나머지 국가직 공무원 중에서는 교정직 공무원이 월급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어, 구급은 보통 삼천오백 내외가 되고 어, 칠 급은 사천 내외가 되죠. 그래서 이 연봉이 결코 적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행정직은 삼천도 안 돼요. 근데 사람들이 행정직에 많이 몰려들죠. 음, 그래서 어, 남들이 알아주지는 않지만 음, 교정직은 어, 연봉이 일단 높고, 그리고 실제 들어간 사람들의 직무 만족도는 여타 다른 직렬에 비해서 절대 뒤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알겠죠? 자, 아무튼 뭐 그렇고, 어, 그럼 이제 교정학 공부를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해야 되는데, 어, 교정학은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뉘어요. 이 화면이 어떤 화면인지 아시나요? 어, 슬기로운 깜빵 생활을 보신 분들은 어, 이 화면이 아마 기억이 날 거예요. 책 들고 있죠? 음, 고, 고박사란 분이 들고 있는 책이 이제 제 책인데, 뭐 제가 협찬을 한 건 아니에요. 그쪽에서 알아서 구해서 어, 어, 구해서 이제 그 화면에 나오게 되는데, 이 두 가지 파트가 형사정책이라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어, 교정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형사정책은 뭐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으려나요? 어, 두 가지 형사정책, 교정학으로 구성되어 있고 칠 급 보호직의 형사정책만 시험 범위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 형사정책이 뭔지는 아시죠? 그래서 범죄 원인, 현상을 파악해서 대책을 수립하는 일체학문인데 이론이 많이 나와. 이론이 한 두 문제 정도 나오고 나머지는 다 법, 음, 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교정학은 주로 이제 그 교정시설 내에서의 그 형집행 관련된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형집행법, 시행령, 시행규칙 뭐 이런 것들에서 주로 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올해 국가직 같은 경우는 교정학이 열네 문제가 나왔어요. 그리고 형사정책이 여섯 문제. 그러니까 보통 형사정책이 사십 퍼센트, 교정학이 육십 퍼센트 정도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시험 문제 풀 때는 교정학이 더 쉬워요. 형사정책이 조금 난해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 참고로 이 형사정책이란 과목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그 보호직 구급 시험에 어, 반영이 돼요. 그래서 어, 아무튼 뭐 여러분들이 교정학하고 형사송법을 꾸준히 이제 공부했던 분들은 혹시나 나중에라도 어, 너무 이제 그 구금설 안에 있는 게 너무 좀 나, 나랑은 적성에 맞지 않는 것 같다. 그러면 이제 보호직으로 어, 갈아탈 수 있는 그런 어, 기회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교정의 어떤 범위를 얘기했고, 어, 학습 기간도 아까 얘기했죠. 어, 최소, 어, 기본서 두 달, 끝나고 난 다음에 두 달 더 보고 심화까지 해서 그런 다음에 기출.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하면은 어, 최소 이제 그 한 과목을 공부하는데 거의 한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한 과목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섯 과목을 하다 보니까 육 개월, 팔 개월 걸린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음, 아무튼 어, 기본서에 대한 학습이 가장 어, 중요하다라는 건, 또 어떤 분들은 성격이 급해서 요약집으로 공부하겠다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약집만 해서도 뭐 육십, 칠십 점은 받을 수 있겠죠. 뭐 그 정도가 내 목표다. 그러면 요약집만 해도 돼요. 음, 그분들은 뭐 영어가 탁월하다든지 뭐 그럴 때는 그게 가능하지만 어, 그렇지 않는 분들은 교정학에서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자, 음, 됐고. 자, 수험 생활에 대해서 이제 몇 말씀 드리면 항상 제가 수업할 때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여러분들 마음을 어, 다잡기 위해서 이제 얘기를 드리는데, 음, 누군가 그러죠. 음, 일보다 공부가 쉬웠어요. 그거는 이제 거짓말 같아요. 가장 어려운 게, 저도 아직도 이제 공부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가장 어려운 게 저는 공부 같아요. 음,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거. 그래서 어, 고난의 행군이라고 얘기하고, 여러분들이 처음에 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 그런 어떤 초심을 갖고 있으면 그 초심을 절대 잃지 말아야 되겠고, 그리고 어, 이런 자체를 이겨내야 된다는 거죠. 외롭고 상당히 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나중에는 우울증까지 어, 오는 그런, 어, 그런 어떤 그 생활이 수험 생활이거든요. 그래서 나만 그런 상황이 아니라 누구나 다 그런 여건을 다 겪어왔어요. 합격한 선배들도 그런 여건 다 이겨내고 겪어냈기 때문에, 어, 이겨내왔기 때문에 지금의 어떤 현직에 계시는 거고요. 아시겠죠? 어, 다른 거 없습니다. 스스로 마인드만 컨트롤하면 되죠. 음? 성실함 갖고 자신감 갖고, 음? 어, 성실함과 자신감 이 두 개만 있으면 절대 그 불합격할 일이 없거든요. 음? 여러분이 그만두는 순간 백 퍼센트의 확률이죠. 불합격. 중간에 포기하는 순간. 그러나 여러분들이 공부를 포기하지 않으면 최소 오십 퍼센트의 확률은 있다는 얘기죠. 합격 가능성이. 음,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것. 마지막 하루까지 어, 포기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다가 보면은 이제 지금쯤, 지금 이제 구월 말이죠. 구월 중순쯤 됐는데, 어, 한 십이월쯤 되면은 연말 분위기 때문에 약간 이제 고비가 한번 와요. 음, 남들 다 놀고 망년회하고 즐기는데 내가 지금, 음, 도서관에서 또는 학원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 이런 나의 처지가 상당히 좀 비관적으로 생각이 들 거예요. 그거 이겨내야 됩니다. 알겠죠? 그때 많이 그만둬요. 근데 그만두고 어, 내가 갈 길은 공무원밖에 없다. 그러면 또 내, 내년에 또 와요. 그거는 경제적인 낭비, 시간적인 낭비잖아요. 음, 그때 고비만 잘 넘기면, 음, 넘기면 충분해요. 그리고 십이월 달, 일월 달에 모의고사 봤을 때 점수가 안 나온다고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음, 사십 점, 오십 점 평균 이렇게 맞은 사람도 실제 시험에 가서 칠십 점, 팔십 점 맞아서 합격하는 경우가 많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학원의 모의고사는 모의고사일 뿐이에요. 음, 음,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너무 그 점수에 어, 나, 내가 되겠느냐, 너무 낮게 나오기 때문에 그만둬야 되겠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끝까지 어, 최선을 어, 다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지금 이십 대, 삼십 대일 텐데 물론 사십 대도 계시겠지만은 앞으로 살아야 될 생, 어, 인생이 더 많죠. 그죠? 그래서 육십 년을 산다, 칠십 년을 산다 이러신 분들이 나올 텐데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일, 이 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음, 하다가 지치고 힘들고 그만두고 싶을 때에는 어, 나의 미래의 오십 년, 육십 년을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 생각을 하면 포기가 쉽게 안 되죠. 알겠죠? 어, 아무튼 어, 그렇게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아무튼 그 한우 물만 파는 것, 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쪽에 보면 경찰했다가 어, 시험 일자가 다르니까 경찰했다가 어, 교정했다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합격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극소수예요. 그래서 한우 물만, 남자분들은 교정지만 꾸준히 팔면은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에 무조건 합격합니다. 여성분들은 컷이 좀 높죠. 높으니까 조금 더 시간이 걸리는 것뿐이고, 자, 여튼 어, 한우 물만 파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거 있죠. 어, 성실함이 필요하고 자신감이나 인내심, 또 긍정적인 사고. 나는 무조건 합격한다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내가 설마 될까? 이런 생각하면 될 것도 안 되죠. 그래서 그런 마인드를 갖고 앞으로 남은 육 개월 어떤 수험생활 좀 어, 착실하게 관리를 잘해서 어, 이겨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 음, 그 공부 방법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좋은 말씀 주신 김지훈 교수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대표 질문 두 가지가 있어요, 교수님. 그래서 교수님께서 해결해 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교정학 출제 경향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너무나 알고 싶습니다.
거의 안 바뀌어요. 거의 십 년 동안 뭐 기출문제를 봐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지만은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출제자가 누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어, 중요한 거는 나오는 부분은 꼭 나오더라 이거죠. 음, 나오는 부분은 꼭 나오고, 요즘에 그 시험 패턴이 그 사례형 문제가 많이 나와요. 박스에다가 특정한 사례를 넣어놓고 관련된 이론을 접목시킨다든지, 또 관련 법에 근거한 어떤 그 규정으로 틀린 걸 찾는다든지 옳은 걸 찾는다든지, 이 사례형 문제가 좀 들어가는 거. 그거 외에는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그리고 지문이 예전에 비해서 좀 길어진다라는 거. 음, 어, 그거는 이제 변별력을 늘리기 위해서 한다라고 이제 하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 그러니까 시험 문제 패턴이 바뀌든 뭐하든 간에 제가 어, 학원에서 만들어 놓은 뭐 또 어, 그런 커리큘럼대로 따라오면 어떤 문제든 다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 기출문제 카페에 올려놓은 것도 보면은 다 정도교정, 정도 형상체 몇 페이지에서 출제가 됐다 몇 페이지 다 나오죠. 그러니까 책에서 벗어나는 게 거의 없습니다. 기본서에서 벗어나면 어디에 있을까요? 법령집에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서에서 법령집을 다 다룰 수 없거든요. 기본서가 그러면 뭐 천 페이지가 넘어가니까. 그래서 그 기본 강의만 들어도 시험 문제 패턴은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이 되어 있으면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다 풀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기출풀이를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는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일단 어, 기본서에 대한 학습이 어느 정도 끝난 다음에 음, 외우는 것까지는 필요 없어요. 안 외워도 돼. 외우는 건 어차피 시험 한 달 정도 남겨놓고 어, 필다냐 이런 요약집이라든지 여러분 나름대로 서브노트 만들어 놓은 걸로 어, 그때 이제 외워도 되거든요. 그런데 사실 안 외워도요, 하다 보면 자, 자기도 모르게 외워져요. 이 객관식 시험은 외워서 푸는 게 아니잖아요. 감으로 푸는 거죠. 자주 쳐다보면 그 감이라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객관식 시험 볼 때 첫눈에 딱 보이는 게 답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더 머리 쓰다간 틀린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에, 일단은 그 사 개월 정도 기본 수업이 끝나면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어, 기출 문제집이 이천십 년부터 제가 올려놨어요. 원래 이천육 년부터인데 너무 많죠. 그래서 이천십 년부터 올라가 있는데 이십이 년까지 아마 십삼 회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구 급만 있는 게 아니라 칠 급도 있잖아요. 그 문제만 해도 상당히 방대하거든요. 그거를 하루에 하나씩 풀어보는 거죠. 음, 하루에 하나씩 본인 스스로 풀어보고 채점도 해보고, 그리고 본인이 확실하게 맞았다고 생각하는 건 안 보더라도 찍어서 맞았거나 틀린 문제는 꼭 체크를 해야 돼. 포스트잇으로 체크를 해놓고 어디를 보냐면 기본서를 통해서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모르고 있었구나. 자꾸 체크를 해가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는 어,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 그 기본서에 포스트잇이 잔뜩 붙어 있을 거예요. 나중에 알게 되면 이제 띄시라는 거죠. 그 띄는 재미도 있어요. 붙일 때는 짜증이 나지만 내가 이렇게 많이 모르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짜증이 나지만 나중에 또 띄는 재미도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일단은 어, 연도별로 풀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이제 그 요약 강의를 들을 때는 요약 강의 듣고 또 관련된 기출 같이 병행해서 하면은 정리가 더 아주 수월하게 잘 될 겁니다.